운명인가 시실리아 퀸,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운명인가 시실리아 퀸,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내가 잠깐 힐끗 봤는데 너 진짜 웨이브 못한다.
안녕하세요. 오늘의 댄스 캡틴 유현석입니다. <laughs> 오늘 헤어의 예, 메인 댄서 유현석이라고 합니다.
어, 여러분들 어, 공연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어, 이 시간 저희와 함께 아주 어려운 안무를 같이 할 건데요.
아, 어렵지.
너무, 예, 너무 긴장하지 마시고요. 예, 저희가 이따가 노래 중에 만두가 나옵니다. 네, 만두가 나올 때 같이 하, 이게 너무 어려운데 하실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하실 수 있을까요, 진짜?
일단 어, 남는 손으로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저를 보고 일단 연습해 보겠습니다. 자, 보세요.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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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아, 잠시만, 잠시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만을 피고 두에 접고.
아이,
야, 너, 너 어느 어느 동네야?
형, 전 중랑구인데 중랑구에선 이렇게 하거든요.
어? 중랑구?
중랑구 이쪽이.
저기 강원도 춘천에서는 많이 접어.
형대 만두가 없어서.
그러니까 오늘은 춘천이니까 저- 접어 접고 싶게. 자, 알겠죠?
만을 접는다고요?
자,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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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그러니까 그동안 어, 어설 어, 그동안 엉망으로 연습했기 때문에 지금 더 어려우신 거야. 아시겠죠? 자, 준비되셨죠? 그리고 이따가 하나 더 있습니다. 아, 이거 조금 그거보단 조금 더 쉬운데 반짝반짝 반짝반짝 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한번 해볼까요? 반짝반짝 반짝반짝. 아유, 감사합니다. 한 칠십칠 명 정도 하셨는데, 네, 마음으로 나머, 나머, 나머지 분들도 마음으로 함께 따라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준비됐어? 네! 됐어? 오케이, 갑시다! One, two,
One, two, three, four. 만두,
콜롬비아 깁슨.
No Italian love is only.
What the very very delicious yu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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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Yeah.
오케이, 자, 시간 됐습니다. 자, 여러분들 접고 준비하시면 됩니다. 접고 준비하세요. 피시면 틀린 겁니다. One, two, three, go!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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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이게 형, 이게
Uno, dos, tres, cuatro. Las Vegas, Casino, Italia, more, very very pretty. Deal.
오케이, 한 번 더 도전. 자, 만두 만두. One, two, three, four. 아니다.
라스베가스, 카지노, 이탈리아, boy, very very good.
카지노 킹.
멋있는 거.
자, 이 시대 최고의
네.
미오 미오.
감성 지치가 부릅니다. 아오! Mio Dio! Oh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Sonny boy. 널 위해 죽겠다는 놈과 널 위해 살아가는 천사.
놈과
Oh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내가 죽든 살든 이 세상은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
쏘리
다시 만나면
얼마나 기뻐할지
난 상상도 할 수 없어. Mio fratello Sonny boy 나의 형제,
그렇게 불렀지. 나는 닿을 수 없는 곳.
Mio fratello, mio fratello, mio fratello.
아,
여러분 혹시 그거 아시나요?
조성모요?
뭐요?
잠깐 세수 한번 하고.
여러분 내일 월요일입니다. <laughs> 가자!
아 잠깐만 잠깐만 나 저기서 하고 싶어요. <laughs> 아, 나 아, 여기서 여기.
아 그럼 우리 오늘 현석이가 앉고, 네, 제가 뒤로 갈게요.
아 진짜?
맨날, 맨날 똑같은 그림이면.
아 그래 그래
아 그래요?
네.
그쵸 그쵸 예쁜 그림인데 아.
그리고 너 그로 가.
일로 와. 아, 내가 일로 가요? 너, 너 자꾸 너 튀는 행동하지 말랬지? 어 여기 앉아.
자,
아, 자 오늘 내일 월요일 잘 보내시고 어,
갈까요?
네.
행복하게 보내시고 저 아 네.
한 주의 시작. 네.
자, 네.
활기차게 시작하시게 저희가 파이팅을 담아서 로를 어, 열일곱 박자 정도.
열일곱 박 열일곱 박자면은 예.
열일곱 박자. 네. 해주세요. 자, 갑니다.
네. 열일곱 박자.
갈 수 있지?
네, 네, 그럼요.
준비됐어? 오케이.
음.
셋, 넷. 흘러!
나 됐어요. <laughs> 내가 내가 이게 됐어.
나 안 될 것 같아. 조심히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월요일 잘 보내세요.
감사합니다.